안녕하세요. 즐거운 책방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나는 꽤 괜찮은 사람입니다. 라는 책이에요. 나는 꽤 괜찮은 사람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이고요. 어, 오늘은 목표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원하는 꿈을 현실로 만드는 연습. 자신감과 이 목표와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그리고 또 이런 목표들이 자신감을 키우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우리가 또 연말이 되고 새해가 되면 또 새로운 목표를 잡잖아요. 이러한 목표를 잡을 때, 어, 이 내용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이 내용을 가지고 왔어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러한 목표를 세우는 것이 왜 중요하냐면 아주 작은 목표부터 시작을 하라고 하거든요. 항상 목표를 세울 때, 어, 작은 목표부터, 목표부터 차근차근 세우고 그것을 아주 자세하게, 어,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자세하게 적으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여기서도 아주 사소한 성취를 무시하면 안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작은 성취를 함으로 인해서 그러한 성취를 했다는 어떠한 작은 성취지만 그것을 했다 했을 때 그런 만족감이나 성취감, 그리고 또, 어, 내가 해냈어 하는 그러한 내 자신의 뿌듯함이 있잖아요. 그러한 것들이 나의 자신감을 키우는 역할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한 일들이 쌓이면 쌓일수록, 많은 쌓일수록 내 자신감이 커진다는 거죠. 그리고 또 그 일을 경험해 봤으니까 거기에 대한 또 자신감은 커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 자신감을 키우는 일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내 안에 한번 시작한 일을 끝까지 해낼 수 있는 능력이 있음을 확신할 때 당신은 진정한 자신감을 얻을 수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책 내용을 잠깐 읽어드릴게요. 자신감은 긍정적인 바람이나 희망, 긍정적인 생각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니다. 자신감은 긍정적인 앎에서 비롯된다. 그리고 긍정적인 앎은 지금 당신이 서 있는 위치에서 목표까지 나아갈 능력이 이미 당신 안에 있음을 굳건히 믿을 때에야 가능하다. 자신감은 마음가짐이며 정신자세다. 자신감은 사실을 기반으로 한 자신감이다. 우리가 할 일은 어떤 상황에도 절대 굴복하지 않고 마음먹은 일은 무엇이든 성취할 수 있다고 자기 자신을 믿는 것이다. 네. 자신감은 자기 자신의 능력을 믿는 거예요. 내 안에 무한한 능력이 있고 그것을 충분히 해낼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믿고 굳건히 믿고 그 목표를, 하나의 목표를 해나가고 그 달성했을 때 커다란 자신감으로 다가온다는 거죠.
그래서 자신감은 마음가짐이며 정신 자세라는 거예요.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어떠한 자세로, 정신 자세로 나 자신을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자신감이 아주 충만할 수도 있고 자신감이 하락해서 바닥을 칠 때도 있고 그렇다는 거예요. 이러한 목표, 작은 목표들이 하나씩 하나씩 성취의 감으로 인해서 나의 자신감이 정말 끝없이 상승하고 나의 무한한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아가고 그러한 일들이 자신감을 키우는 일이 된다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당신의 마음에는 꽃이 아니면 잡초가 핀다. 네, 내 마음 안에는 긍정적인 생각이 있을 때도 있고 부정적인 생각이 있을 때도 있어요. 그런데 이 생각과 목표는 씨앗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은 비옥한 토양과 같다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내 마음이 토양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하는 생각, 이런 목표, 그러한 것들이 씨앗이라는 거죠. 내 안에 흙이 좋아야지 씨앗을 심었을 때, 새로운 무엇을 씨앗을 심었을 때 그것이 잘 자랄 거 아니에요. 긍정적인 씨앗을 심으면 긍정적인 일들이 씨앗이 아주 건강하게 잘 자랄 것이고, 그리고 또 부정적인 씨앗, 안 좋은 생각들로 씨앗을 심으면 안 좋은 생각들이 <laughs> 막 자라겠죠. 우리의 마음은 진공이 아니기 때문에 빈 상태로 있을 수가 없다고 해요. 그래서 정원과 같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정원과 같다고. 꽃을 심으면 꽃이 나올 것이고 잡초를 심으면 잡초가 나올 거라는 거죠. 그래서 셰익스피어가 이런 말을 했죠. 좋고 나쁜 것은 없다. 단지 생각이 그렇게 만들 뿐이다. 지금 여러분의 삶도 바로 여러분이 생각이 만들어낸 것이라는 거죠. 우리의 삶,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삶도 내 생각이 만들어낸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긍정적인 생각을 하든 부정적인 생각을 하든 두 개가 같이 들어와서 내 안에 있을 수는 없어요. 긍정적인 생각을 할 때 또 막 긍정적인 생각을 하다가 <laughs> 불뚝 불쑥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오면 또 부정적인 생각이 막 있다가 머물다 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럴 때 어, 내가 원하는, 좋아하는 <laughs> 긍정적인 삶을 원한다. 좋은 삶을 원한다. 그럴 때는 그러한 생각들로만 가득가득 채우라는 거예요. 그것을 계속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러한 생각들을 많이 하라는 거죠. 그러한 것들이 내 잠재의식에 명령을 내리고 그것이 각인이 되고 그것이 결과로 나온다는 거예요.
여기서 목표를 세울 때 자신의 능력을 더욱 확신하고 굳건한 자신감을 키울 수 있는 방법, 실천 덕목을 알려주거든요. 네 가지를 알려주세요. 그 부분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 부분은 뭐냐면요. 명확성, 확신, 결단, 어, 일관성이에요. 명확성이 왜 필요하냐면요. 자신이 무엇을 성취하기 위해서, 성취하기 원하는지, 어떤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지 분명히 정의하라. 처음 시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자신이 원하는 거, 자신이 가장 가치 있게 생각하는 거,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 부분을 명확하게 알아야 한다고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러한 명확성이 있어야 하고요. 확신, 스스로 마음먹은 것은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확고한 믿음을 키워라. 그러한 반복적인 믿음을 키우는 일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결단. 필요한 것은 무엇이든 하겠다고 결심하라. 원하는 삶을 위해 어떤 대가라도 기꺼이 치르겠다는 의지를 굳혀라. 예, 굳은 결의를 해야 하고요. 일관성. 목표를 이룰 때까지 매일 아침, 점심, 저녁마다 목표에 매진하는, 매진할 것을 결심하라. 그러니까 한 가지 목표를 설정을 했으면 그거에 대해서 하루 종일 아침, 점심, 저녁 수시때때로 그것을, 그것을 생각하고 거기에 매진하려는 노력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러한 목표는 힘과 집중력을 선사한다는 거예요. 이러한 목표, 어떠한 목표를 잡을 때 잡고 나면 내가 거기에서 음, 목표를 세우고 나면 열심히 하려는 의욕이 생기잖아요. 처음에는 그러한 힘과 집중력을 선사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정기적으로 해야 한다는 거죠. 꾸준히 매일 반복적으로 해주고, 그리고 또 이 목표를 너무 길게 잡지 말고 단시간에 할 수 있는 목표를 잡아서 짧게 짧게 정기적으로 설정을 해주라는 거예요. 그러한 것들이 어, 하나씩 하나씩 성취해가는 그러한 습관들이 나를 자신감 있게 키우고 자신감을 키울 수 있는 일이 되고, 그리고 또 나를 발전시키고 또 성장시키는 그러한 일이 된다는 거죠. 여기 한 사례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파키스탄에서 온 이민 온 어떤 남자가 있었어요. 근데 이 사람은 완전히 파산해서 노숙자 신세였었어요. 그러다가 어떤 사람이 어, 어떤 사람의 권유로 이, 여기 작가님의 오디오 프로그램을 듣게 되었대요. 근데 그것이 완전히 이 사람의 삶을 바꿔놓는 그런 계기가 됐어요. 사 년 후에 이 사람이 어떻게 변했냐면요. 그는 두 가지 사업을 시작해서 백만 달러의 가치를 지닌 사업으로 성장시켰다고 해요. 이, 이분의 강연의 오디오 그 프로그램을 듣고 그대로 실천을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자신의 삶이 완전히 노숙자에서 성공한 사업가로 발전을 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한 사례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대인관계와 건강, 재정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겪었던 한 여성이 있었어요. 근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차분하게 이제 목표를 세우게 된 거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말씀하신 대로 차분하게 목표를 세세하게 세우고 그리고 나서 그것을 실천함으로 인해서 어떠한 결과가 있었냐면요. 일 년 안에 그 여자분은 나쁜 인간관계를 정리하고 알코올 의존자 회복 모임에 가입해서 술도 끊고 몸무게가 술을 끊고 그러다 보니까 몸무게가 사십 파운드나, 사십 파운드나 감량하고 이전보다 세 배가 많은 연간 십만 달러의 수입을 올리게 되었다고 해요. 자신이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꾸준히 정기적으로 반복해서 성취하고 성취하고 그러한 일을 해감으로 인해서 자신의 삶의 변화가 완전히 뒤바뀐 거예요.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다는 거죠. 그럼 원하는 목표를 잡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우리가 목표를 잡을 때 비현실적인 목표는 없다고 해요. 비현실적인 일정만 있을 뿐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우리가 목표를 잡을 때 비현실적인 목표는 없다고 해요. 내가 어, 가능한 것을 적는 것이 아니라 원하는 것을 적으라는 거예요. 비현실적인 건 없다. 원하는 것을 적으라는 거죠. 내가 진정 원하는 거, 좋아하고 원하고 소유하고 갖고 싶고 가치 있다 생각하는 그런 원하는 것을 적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손으로 글로 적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한 것이 왜 어떠한 현상을 일으키냐면요. 왜 중요한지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를 말씀하시거든요. 그 부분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첫째는요. 당신의 자아상이 향상되고 자신감이 급격히 상승한다. 목표를 설정하려면 자신감이 필요하고 목표를 실천함으로써 자신감이 성장하기도 한다. 용기를 내어 당신이 진정 원하는 것을 적는 행동은 당신의 자존감을 높인다. 목표를 적음으로써 당신은 인격적인 힘과 능력이 향상되는 것을 느낄 것이다. 네, 내가 글로써 손으로 직접 적음, 적음으로 인해서 내 자신감이 상승하고 그 적는 것 자체만으로도 목표를 설정하고 적는 것 자체만으로도 상승한다는 거예요. 자신감이 상승하고 자존감을 높이는 그러한 일이 된다는 거죠. 둘째는 뭐냐면요. 당신의 신체 에너지와 정신 에너지가 폭발한다. 목표를 적으면 당신의 심박수와 호흡률이 증가한다. 네. 내가 이거를 적고 막 처음에는 의욕적으로 막 샘솟잖아요. 열정적으로 할 수 있는 에너지가 막 생겨나잖아요. 그러한 일이 된다는 거예요. 신체에서 정신적인, 정신에서 좋은 에너지가 뿜어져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목표를 종이에 적는 행위는 목표 도달 가능성을 크게 증가시킨다. 목표를 종이 위에 명확하게 적지 않고서는 우리의 정신은 그 목표에 도달하지 못한다. 가장 중요한 건 얼마나 간절하게 원하는가다. 간절하게 원한다면 목표를 반드시 종이에 적어라. 네. 쓰면 이루어진다라는 책도 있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가 무언가를 열심히 적고 간절한 마음으로 적으면 그것을 반복적으로 하잖아요. 그러면 그것이 나의 잠재의식에 각인이 되는 것도 있지만 나 스스로가 그것을 적을 때마다 의욕적으로 열정적으로 좋은 에너지가 분출이 되고 그런 에너지들이 내가 행동으로 할 수 있게끔 도움이 되는 그런 힘이 되는 그런 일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적을 때, 목표를 적을 때 어, 여섯 가지 분야의 목표를 분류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목표를 적을 때 뭐 딱 한 가지를 적더라도 그것이 경제적으로, 뭐 가족으로, 자기 개발적으로 그런 식으로 여섯 가지를 말씀하신데 그 부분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경제적, 물질적 목표. 그리고 두 번째는 가족, 개인적 목표. 세 번째는 자기개발, 교육적 목표. 네 번째, 영적 목표. 다섯 번째, 건강, 체력적 목표. 여섯 번째, 사회 공동체적 목표. 이렇게 목표를 여섯 가지로 분류를 해서 세분화해서 어, 목표를 잡으라는 거예요. 그렇다 보면 어, 아주 뭐 큰 거 하나를 목표로 잡는 것보다 이렇게 세분화를 하면 다양하게 내 삶에 있어서도 뭐 경제적으로든 가정적으로든 뭐 건강에 대해서도 그렇고 다 원활하게 모든 분야, 내 삶에, 삶에 필요한 모든 분야를 골고루 어, 신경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관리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거기에 대해서 컨트롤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한 가지 목표, 뭐 일만 하면은 거기에만 너무 치우치다 보면 내 삶이 엉망이 되잖아요. 너무 거기에 과도하게 몰입을 하게 되면. 그래서 전반적으로 내 삶 전체가 어우러질 수 있도록 균형이 잡힌 그런 목표 설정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목표를 세울 때도 짧은 기간을 두고 목표를 세우라는 거예요. 짧은 기간에 두고 그것을 성취해 나갔으면 거기에 대한 보상을 또 작은 소소한 나의 선물을 주라고 하잖아요. 고생한 나 자신에게 선물을 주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소소한 보상을 해주고 그러면서 한 달 하고 또 한 달 하고 그렇게 반복적으로 나를 격려해가면서 할 수 있게끔 진행을 하라는 거죠.
우리가 뭐 한 달 동안 운동장 열 바퀴를 매일 돌 거야. 그 목표를 세웠어요. 그러면 하루도 안 빠지고 계속 했으면 정말 뿌듯하고 내가 정말 해냈구나 하는 성취감이 있잖아요. 그러한 기분들이, 그러한 감정들이 나의 자신감을 상승시켜주고, 아, 요번 달 한 달 했으니까 다음 달도 해낼 수 있어. 더 큰 자신감으로 그 다음 달을, 어, 새로운 목표를 잡고, 어, 설정하고, 그리고 반복적으로 트레이닝 하면서 나의 자신감을 상승시키고 유지하면서 꾸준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힘의 원동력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짧게 해서 그런 성취하고 짧게 하고 성취하고 그러한 것을 반복적으로 습관처럼 하라는 거예요. 그러한 것들을 하고, 그리고 또 그 목표를 매일매일 쓰라는 거예요. 명확하게, 짧고 간결하게. 이게 너무 길어지면 오래 걸리고 또 매일매일 새롭게 쓴다는 것이 똑같은 내용 반복해서 쓸 때도 있고 바-, 새로운 내용을 쓸 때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생각의 기-, 시간이 길어지면 잘 안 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귀찮아지게 되고, 그래서 짧고 간결하게 오 분 안에 끝날 수 있도록 그렇게 간결하게 그런 목표를 매일 노트를 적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러한 일들이, 이러한 실천법들이, 어, 사소한 것 같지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매일 꾸준히 한다면 그것이 나의 목표를 달성하게 만들고, 그러한 달성하는 과정이 나에게 자신감을 키우고 자존감을 높이는 그러한 일이 된다는 거예요. 여기 자신감 연습에서 질문 여덟 가지가 나와요. 그 질문을 읽어드릴 테니까요. 한번 여러분도, 어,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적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오늘 당신이 삶에서 원하는 것을 정확하게 규정하라. 당신에게 어떤 제한도 없고 당신이 적는 것을 모두 성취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목표를 적어보라. 네. 뭐 실패할까봐, 안 될까봐 그러한 두려움을 갖고 그것을 제하고 될 만한 거를 설정하는 것이 아니라 절대로 실패할 일이 없다고 생각하고 목표를 적어보라는 거예요. 두 번째, 앞으로 약 일 년 안에 성취하기 원하는 목표 열 가지를 목록을 적어보라. 열 가지를 적어보세요. 열 가지, 일 년 안에 성취할 수 있는 원하는 목표.
세 번째, 당신의 목표를 현재 시제로 긍정적이고 개인적인 말로 적어라. 예를 들면 나는 뭐뭐 날까지 뭐뭐 원을 번다. 이렇게 작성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어, 언제 언제 며칠 날 몇 년 몇 월 며칠까지 뭐 얼마를 번다. 그렇게. 아니면 뭐 자동차를 원하면 나는 언제 몇 월 며칠까지 자동차가 어, 생겼다. 아니, 생겼다라기보다는 현재 시제니까 자동차가 있다라고 해야겠네요. 자동차가 있다. 내 자동차가 있다. 그렇게. 그리고 네 번째, 각 목표를 막, 아, 각 목표의 기한을 정하되 가능하면 세부적인 기한을 정해 써보자. 그러니까 아까처럼 맨날 매달 며칠 그렇게 날짜까지 정확하게 세부적으로 정하라는 거예요. 다섯 번째, 목표를 이루기 위해 해야 할 일을 모두 적고 우선순위에 따라 나열하라. 예, 목표 열 가지를 적으라고 했잖아요. 그것을 다 적고 나서 어떤 것을 제일 먼저 하고 그리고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그런 우선순위를 나열하라는 거예요. 여섯 번째, 목록을 검토하고 이십사 시간 내에 한 가지 목표를 성취할 수 있다면 어떤 목표가 내 삶에 가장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인지 적으라. 네. 목표 적은 것을 검토하고 이십사 시간 내에 한 가지 목표를 성취할 수 있다면 어떠한 어떤 목표가 내 삶에 가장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인지 적으라. 그러니까 어떠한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바로 성취할 수 있다면 정말 <laughs> 좋은 에너지가 <laughs> 생기겠죠. 그러한 것들이 연결, 연결, 연결돼서 내가 정말 열 가지를 다 할 수 있게끔 만드는 그러한 일이 된다는 거예요. 일곱 번째, 첫 번째 목표, 가장 중요한 핵심 목표를 현재 시제로 긍정적이고 개인적인 말로 적어라. 이 목표를 이루려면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 목록으로 만들고 계획을 작성해라. 네, 어떤 목표를 할 때 실천법이 있잖아요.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내가 할 수 있는 실천법이 있잖아요. 그런 실천법을 다양하게 아주 세세하게 적으라는 거죠. 여덟 번째, 일주일 동안 매일 핵심 목표를 이루기 위해 실천해야 할 것들을, 것들이 무엇인가? 네. 그러니까 일주일, 매일 하루, 일주일 단위, 그 다음에 한 달 단위, 그런 식으로 세부적으로 적으라는 거예요. 일주일 동안 매일 핵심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내가 실천해야 될 것, 그러한 것들을 적으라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이제 정리를 해서 딱 붙여놓고 매일매일 보면서 그걸 하는 거죠. 그러다 보면 그런 하루하루가 쌓이다 보면 그것이 한 달이 되고 일주일이 되고 그러면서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간다면 정말 어, 너, 나의 자신감은 끝도 없이 상승하고 <laughs> 성취감이나 그런 만족감 또한 행복감 또한 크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생활하시면서 새해가 되면 이러한, 어, 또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시잖아요. 이러한 설정을, 목표를 설정하실 때 이렇게 여기에서 말씀드린 여덟 가지 질문을 통해서 한번 적어보시고 정리를 해서 설정을 하고 딱 붙여놓고 하루하루 매일매일 실천해 가신다면 정말 여러분이 원하시는 모든 목표를 다 이룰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